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미국에서는 낙오학생방지법, 엔씨엘비, 학생성취법, 이에스에스에이 등이 부시 행정부와 오바마 행정부 등에서 시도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안하는 제도 또한 어느 학생도 공교육에 있어서 뒤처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매우 적극적인 공교육 강화 방안입니다. 수포자, 즉 수학 포기자 방지를 위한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지난해 십이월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팔 년 수능부터 기하와 미적분 이를 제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에이아이와 우주산업 등 첨단 산업에 있어가지고 꼭 필요한 기초 역량입니다. 수포자가 대포자, 대학 포기자가 되고, 대포자가 취포자가 되고, 취업 포기자가 되고, 취포자가 꿈포자, 꿈 포기자가 되는 이 비극적 연쇄 사슬을 국가가 책임지고 끊어야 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오늘은 개혁신당의 철학과 미래 비전 중 하나인 과학기술 패권 국가를 위한 실천 과제로 수포자, 즉 수학 포기자 방지를 위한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제안합니다. 공교육의 품질을 확보하기 위해 미국에서는 낙오학생방지법, 엔씨엘비, 학생성취법, 이에스에스에이 등이 부시 행정부와 오바마 행정부 등에서 시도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안하는 제도 또한 어느 학생도 공교육에 있어서 뒤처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매우 적극적인 공교육 강화 방안입니다. 학생이 뒤처져서는 안 되는 수학 과목에서의 국가 책임을 강화하고, 어, 학교별로 수학 과목에 대한 성취도 평가를 의무화해 대한민국 구석구석 수학 교육에 문제가 있는 학교와 지역을 찾아 학생 대 교사 비율을 오 대 일까지 줄여서 수준별 특화 수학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령 인구가 줄고 교실이 남게 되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교원 임용자 수에 여유가 생기는 상황에서 그 여유 자원을 수학 교육에 집중 투입하여 대한민국의 어느 학생도 수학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수학교육의 현실은 서서히 침몰하는 배와 같은 상황입니다. 초중고 전체 수업 대비 수학 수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십 퍼센트 남짓입니다. 이는 오이시디 국가 평균 대비 칠십 퍼센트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상황이 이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개정된 교육과정에 따라 내년부터는 고등학교 삼 년간 수학 수업 시간이 삼십오 시간이나 더 줄어듭니다. 수학 수업의 정량적 사이즈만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수학에는 기하와 미적분 이가 있습니다. 이것은 에이아이와 우주산업 등 첨단 산업에 있어가지고 꼭 필요한 기초 역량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십이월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팔 년 수능부터 기하와 미적분 이를 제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 공교육이 수학교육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사이 사교육 시장은 이 불안의 틈을 파고들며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오조 삼천이백이십삼억 원이었던 전체 사교육 비용은 매년 이조씩 증가하여 이천이십이 년 십구조 오천구백삼십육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이 중 수학 사교육 비용은 약 칠조 삼천이백사십육억 원으로 추계되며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지경입니다. 공교육 부실의 결과를 사교육 시장이 떠안으며 학생과 학부모의 부담만 가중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저희 개혁신당은 어렵지만 해야 할 일을 하겠습니다. 다른 과목과 달리 수학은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지 못하면 진도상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충분하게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가정 형편이 나은 학생들은 사교육의 도움을 받아 선행학습으로 미리 내용을 숙지하거나 보충학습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나중에 보충하여 학업을 이어나가는 것이 가능하지만 공교육에 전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학생들은 보완할 기회를 얻지 못해 학년이 올라가도 계속 수학에 대한 자신감을 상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포자가 대포자, 대학 포기자가 되고 대포자가 취포자가 되고 취업 포기자가 되고 취포자가 꿈포자, 꿈 포기자가 되는 이 비극적 연쇄 사슬을 국가가 책임지고 끊어야 합니다.
개혁신당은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위해 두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초중학생 대상 전국 단위 수학 성취도 평가를 의무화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수학 과목에 대해 개별화 수업을 실시하겠습니다. 그동안 학급 규모가 커서 실시하기 어려웠던 수준별 교육을 위해 수학 성취가 취약한 학교에는 교사 한 명당 학생 수 다섯 명 이하의 개별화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소수의 학생을 대상으로 더욱 체계적이고 집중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개혁신당은 공교육 개혁을 위한 수학 포기자 방지법, 즉 수포자 방지법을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일 대 국회의원 임기 마지막 법안으로 수포자 방지법을 발의하여 수학 공교육 역량을 강화하고 사교육비를 확 줄이겠습니다. 우선 초중고의 수학 사수를 확충하고 수학 시수를 확충하고 첨단산업 교육에 반드시 필요한 기하학이나 미적분 같은 심화 수학 과정을 강화하겠습니다. 수학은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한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닙니다. 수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어려운 문제를 대면했을 때 이를 해결하고자 도전하는 그 정신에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본인이 알고 있는 수학적 개념을 모두 동원하고 그 개념들을 논리적으로 구조화하는 사고력 확장에 있습니다. 개혁신당은 수학교육 국가책임제를 통해 이런 수학교육의 본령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 패권국가 대한민국의 미래 인재들이 수학을 포기하고 미래를 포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